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2장 16절로 21절 교독하겠습니다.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주기 위해 절약한다 라는 제목으로 새로운 실천사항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후함의 품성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이제 많은 시간들이 지났고 많은 말씀들을 들었는데 후함에 손을 펴서 나누어 주는 일에 얼마만큼 풍성하게 또 순종하셨는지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마음이고 우리를 부르실 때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시려고 어떻게든지 주님 닮게 하시려고 우리를 불러주셨죠. 예수님도 직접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내 본능을 제어하지 못하면 결코 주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가지려고 하는 것보다 나누어 주려고 하는 마음이 먼저 있어야 되고 자기 십자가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생명을 주신 것이 십자가인 것처럼 다른 사람 영혼 구원을 위하여 내가 헌신하고 나누어 주는 것이 나의 십자가이다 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그렇게 십자가를 져야지만이 주님을 따를 수 있고 주님을 따르는 자만이 좁은 길을 선택한 사람, 생명의 길을 걷는 사람이고 그 사람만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흐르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어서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새벽에 우리 남은 날 기간 동안에 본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영의 뜻을 쫓아서 순종할 수 있도록 언제나 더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후함 나누어 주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내가 청지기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고, 두 번째로는 나누어 주기 위해서 주변의 사람들의 필요가 무엇인지 보여야 되고, 그리고 필요가 보이는 대로 나누어 줘야 되고, 나누어 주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심는 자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을 씨와 양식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언제 우리를 더 풍성하게 하시느냐? 하나님의 풍성케 하심은 심을 때이다. 심는 자에게 라고 말씀하셨어요. 심을 때에 풍성케 하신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심지도 않고 풍성하기를 원하는 것, 그것만큼 어리석은 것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안 먹고 절약하는 것만큼 자기 것이 된다, 움켜쥔 것만큼 자기 것이 된다라고 말하지만 그들에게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현실을 보면 그렇지 않죠. 내가 아낀다고 내 것 되는 것 아니고, 그래서 이런 말도 하지 않습니까? 아끼다가 똥 된다고. 세상 사람들도 그런 말을 합니다. 하물며 신명기 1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는 애굽 땅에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서 사는 사람들이다. 그곳은 비를 흡수하는 땅인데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마지막 날까지 그 땅을 주목하여 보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셔서 젖과 꿀이 흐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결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노력한 것만큼이라도 얻을 수 있겠지만은 우리들은 그렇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성케 하시는 방법이 심을 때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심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기대하는 것, 그것만큼 어리석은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후함 나눌 때에 그것은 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내게 있는 건 나누어 주는 것뿐만 아니라 나누어 주기 위해서 오늘부터 3일 동안 이제 실천사항으로 훈련하게 되실 텐데 절약하는 것입니다. 더 주기 위하여서 절약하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내게 없다, 부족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나누어 줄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순서가 바뀌게 되어지면 나누어 줄 것은 분명히 있게 되는 것이죠. 3년 6개월 동안 우루가 내리지 않을 때에 사르밧 과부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엘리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던 것이죠. 마지막 떡을 구워 먹고 죽으려고 했는데 엘리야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먼저 다른 사람을 위하여 구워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너와 네 자식을 위하여 구워 먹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그렇게 세상이 곤고한 가운데 있었지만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시켜 주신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주기 위하여 절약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다가 정말 그런 사람 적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비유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결코 어리석은 사람 아니죠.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착한 사람이죠. 왜냐하면 다른 사람에게 해를 주는 일은 하지를 않았었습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 최선을 다해 농사를 지었고 그리고 많은 소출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소출이 많으니 이제 곡간을 헐고 새 곡간을 짓고 가득가득 채워줬습니다. 얼마나 뿌듯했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에 여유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니 자기 영혼을 향하여서 여러 해 쓸 물건을 쌓아두었으니까 이제 좀 편안하게 쉬자. 결코 나쁜 생각 아닙니다. 누구든지 그런 생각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평가는 단호했습니다. 어리석은 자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오늘 밤에 내가 너의 영혼을 취하여 갈 건데 그러면 너의 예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의 평가에서는 굉장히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대하여 쌓아두고 부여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건강, 그리고 많은 소출을 거둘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줘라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자기를 위하여 쌓아뒀기 때문에 단호하게 어리석은 자다라는 책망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모든 것, 건강도 주신 것이고 재능도 주신 것이고 여러 가지 환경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먹고 살아갈 수 있고 일용할 양식이 내게 주어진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 주기 위해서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하게 임하게 되어지지만은 만약 이것을 쌓아두게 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는 어리석은 자가 됩니다. 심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기준을 분명히 말씀하셨고 우리는 곧 있어 이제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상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곧 있어 주님 앞에 서게 될 텐데 심판주이신 하나님께서 주기 위해 절약해라, 쌓아두지 마라, 쌓아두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은 없다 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몽땅 연필 다 쓰고 난 다음에 버려지는 것처럼 주 앞에 설 때에 남김없이 쓰임받다가 주 앞에 서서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465장 주 믿는 나 남 위에 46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믿는 나 남 위에 진실하고 날 보는 자 위해서 정결코 담대하여 이 세상 환난 중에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저 원수도 내 참된 친구 삼고 남 주면서 행한 일 잊으리. 연약한 나 늘 온유 겸손하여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바빠도 나 힘써 기도하며 주와 함께 늘 교제하리라. 주 가신 길 그 발자취를 따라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아멘.